봄철 사오십 대에게 좋은 산나물 여섯 가지. 봄철에는 다양한 산나물이 생기고 풍부해집니다. 이러한 산나물은 영양이 풍부하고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봄철 사오십 대의 건강에 좋은 산나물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머위. 머위는 봄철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산나물 중 하나입니다. 뿌리와 잎이 모두 식용 가능하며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. 머위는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더덕. 더덕은 봄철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산나물 중 하나로 뿌리와 잎이 식용 가능합니다. 더덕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며 특히 더덕 뿌리에는 인삼과 유사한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쑥. 쑥은 봄철에 자연에서 자라는 산나물로 잎이 식용 가능합니다. 쑥에는 비타민 에이, 씨, 칼슘, 철분 등이 풍부하며 간 기능을 증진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들깨. 들깨 역시 봄철에 자라는 산나물 중 하나입니다. 들깨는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다양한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달래 냉이나물. 달래와 냉이나물은 봄철에 자라는 야채로 잎과 줄기가 식용 가능합니다. 달래와 냉이나물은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, 돌나물. 돌나물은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봄철에 자라는 산나물 중 하나로 샐러드나 나물 요리에 많이 사용됩니다. 이러한 산나물들을 적절히 활용하여 봄철에 건강을 챙기고 영양을 보충하세요. 하지만 알러지 반응이 있는 경우나 식물을 인식할 수 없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신중하게 소비하고 식이 다양성을 유지하세요.